우리의 무대가 세상을 밝혀줘. 하나 된 마음이 하늘을 오르면 꿈은 현실이 돼.
네, 잠시 후 개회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우리 선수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하신 상태로 네, 개회식이 진행될 거니까요. 네, 잠시 앉은 상태로 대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순간을 크게 외쳐볼게. 서울의 치어리딩 행복해. 매일의 연습 속에서 피어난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기적이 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우리, 서울의 이름으로 더
네, 개회식이 시작되기에 앞서서 어, 우리 고생하고 열심히 준비한 선수분들을 위해 선물 좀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별로 안 받고 싶은 것 같은데 어떻게 선물 드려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아주 간단한 게임 한번 할게요. 네, 우리 연령대가 다양하다 보니까요. 간단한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만 번쩍 들어주세요. 오른손만 번쩍 들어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몇 게임 할 건데 다 알고 있죠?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늘은 저랑 비긴 것도 이긴 거예요. 지신 분만 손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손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손 내려주세요. 자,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런 식으로 할 건데 괜찮을까요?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이렇게 지신 분만 손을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손을 번쩍 들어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가위는 손을 내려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손 내려주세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손 내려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엔 제가 이 손을 바꿀 수도 있어요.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손 내려주세요. 사람을 잘 믿는 사람들이 좀 많이 탈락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엔 제가 이 손을 무조건 바꿀 거예요. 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살아계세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어, 한 번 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먹은 자리에 앉아주세요. 오, 대단합니다. 탈락 안 하신 우리 두 선수분들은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선수분 나올 수 있게 네, 잠시 자리를 비켜주시고요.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른 선수분들을 바라보고 자기소개. 저는 무슨 팀의 누구입니다. 이렇게.
저는 스파이얼 팀에 있는 이채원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는, 저는 바이, 바이크리 팀의 황주현입니다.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두 선수는 가운데로 모이셔서 등을 한번 맞대주세요. 서로 등을 맞대주세요. 음, 어, 그렇지. 자, 좋습니다. 여기서 이기신 딱 한 분만 선물 받아가는 거예요. 자, 알겠죠? 자, 오른손을 번쩍 들고 눈을 감고 앞에 나온 친구들 잘할 수 있도록 오늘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돌아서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우리 주먹낸 친구의 승리. 우리 앞에 나온 친구 잘했다고 들어갈 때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에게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거기 기다려주세요. 와, 슈즈를 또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에게 축하한다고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 자, 우리 친구 박수 받으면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케이. 이어서 단체 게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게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제 말과 행동을 어, 따라 하시는 건데요. 제가 앞에 치어리딩이란 말이 들어갈 때만 말과 행동을 따라해 주시면 돼요. 어렵죠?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치어리딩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이럴 때 박수 치시면 탈락인 거예요. 자, 탈락하신 분은 그냥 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구경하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치어리딩 오른손 들어주세요. 왼손도 들어주세요. 지금 왼손 드신 분들은 탈락, 왼손 든 사람들은 손을 내리고 다른 사람들 구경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치어리딩 왼손도 들어주시고요. 왼손도 함께 들어야 돼요. 오른손 왼손 같이 들고 있는 겁니다. 자, 손 내려주세요. 지금 손 내리신 분들은 탈락, 구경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치어리딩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지금 치신 분들 탈락, 손 내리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치어리딩 지금부터 양손에 바람이 붑니다. 살랑살랑. 자, 치어리딩 조금 더 빠르게 살랑살랑. 치어리딩 엄청 빠르게 살랑살랑. 스톱! 지금 멈추신 분들 다 봤어요. 손 내리시면 됩니다. 지금 멈추신 분들은 오케이. 치어리딩 스톱! 손 내려주세요. 지금 손 내리신 분들도 탈락이에요. 오케이, 치어리딩 손 내려주시고요. 저는 정말 안 틀렸어요. 앞으로 나와서 게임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안 틀렸어요. 지금 틀리셨습니다. 아, 지금 손 드신 분들은 전부 다 탈락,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탈락 안 하신 분들만 치어리딩 자리에서 일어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치어리딩 앞사람 어깨 위에 양손을 올려주세요. 어, 앞에 아무도 없으신 분들은 치어리딩 안 올리셔도 됩니다. 앞에 아무도 안 계신 분은 치어리딩 손 안 올리셔도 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치어리딩 앞사람 어깨를 주무르겠습니다. 주물러주세요. 자, 치어리딩 조금 더 세게. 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먹으로 두들기겠습니다. 주먹으로 두들겨주세요. 지금 주먹으로 두들기신 분들은 탈락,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치어리딩 주먹으로 두들겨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이 주먹에 속도가 붙습니다. 올라갈수록 빠르게 두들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치어리딩 속도가 올라갑니다. 삼십 킬로미터. 아직 느려요. 치어리딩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십 킬로미터. 자, 치어리딩 엄청 빠르게 올라갑니다. 백 킬로미터. 스톱! 지금 멈추신 분들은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치어리딩 스톱! 어, 손 내려주세요. 지금 손 내리신 분들 탈락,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치어리딩. 자, 손 내려주시고요. 자, 치어리딩 손 내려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 대단합니다. 오케이, 치어리딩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 굉장히 잘합니다. 자, 아직도 탈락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치어리딩 저는 정말 한 번도 안 틀렸어요. 손 한 번씩 들어주세요. 오케이, 이분들 게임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자, 지금 움직이신 분들 탈락. 지금 움직이신 분들 탈락. 자, 오케이, 치어리딩 탈락 안 하신 분들, 지금 손 대고 계신 분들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의 무대가 세상을
자, 앞으로 나와서 한 줄로 쭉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줄로 쭉 서주시고요.
오르면 꿈은 현실이 돼 반짝여 yeah. 사랑으로 이어져 땀과 응원이 우리를 만들어.
자, 여기 계신 분들만 해서 치어리딩 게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앞으로 나와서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자, 지금 뒤로 가신 분들 다 탈락. 지금 뒤로 가신 분들 탈락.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뒤로 가신 분들은 다 탈락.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케이, 치어리딩 뒤로 한 걸음만 걸어가 주세요. 오케이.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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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어, 전부 다 티가 날 겁니다. 한 분 한 분씩 좀 게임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반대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가져다 주시면 되면요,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오, 대단합니다. 치어리딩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리버스팀의 김세아입니다.
김, 땡 탈락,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치어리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정원이라고 합니다.
어느 팀? 치어리딩 어느 팀?
올스타 치, 올스타 리버스 치어리.
올스타 리버스 치어리딩. 오케이, 성공. 선물 드리겠습니다. 받아가세요. 지금 틀리셨어요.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 뒤에 계신 분들 한 줄로 서주세요. 한 줄로. 오, 이제 이런 걸로 쉽게 속지 않아요. 자, 좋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제가 랜덤하게 자기소개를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해주세요. 치어리딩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치어리터스 팀에 속해 있는 송민아입니다.
손. 치, 어, 잘합니다. 자, 치어리딩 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름이 손, 손민하 맞아요?
민하입니다.
지금 대답하셔서 땡 탈락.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죠? 점점 더 어렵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지금부터 여기 계신 분들은 치어리, 어, 치어리딩 게임 그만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대답을, 믿음을 많이 잃은 것 같습니다. 치어리딩, 치어리딩 게임 여 앞에 계신 분들 끝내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믿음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간단한 게임을 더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이제 좀 한 줄로 서주실 수 있을까요? 다 끝났어, 얘들아. 어, 나오면 돼. 한 줄로 쓰면 돼. 아니, 아니, 끝났어. 한 줄로 쓰면 돼. 큰일 났습니다. 게임 진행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줄로 좀 서주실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한 줄, 어, 괜찮아요. 끝났어. 끝났어. 어, 반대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믿음을 다 잃어버렸어요. 큰일 났습니다. 네, 한 줄로 좀, 네, 매트 바깥으로 쓰여도 될까요? 한 줄로, 한 줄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났어, 얘들아. 여기 게임 끝났어요. 아시겠죠? 아, 끝났어요. 끝났어. 여기 치어리딩, 치어리딩 게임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대답 안 하시는 분들 탈락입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한 줄로 서주세요. 한 줄로, 한 줄로. 옆으로 한 줄로. 자, 우리 부모님들을 바라보고 한 줄로. 자, 부모님들을 바라보고 앞에 계신 가족분들을 바라보고 한 줄로. 끝났어요. 끝났어. 아니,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여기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아니, 끝났다고. 끝났어. 어, 큰일 났습니다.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자, 간단한 게임이에요. 지금부터 콩 게임이란 게임을 할 건데요. 제가 콩이란 단어가 들어가는 어, 단어를 말씀드릴 겁니다. 그럴 때마다 콩이 아니라 이렇게 코 먹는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이 소리를 못 내셔도 탈락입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 킹콩이에요. 킹콩. 킹콩을 그냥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 킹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통과입니다. 자, 탈락하신 분들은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분부터 갑니다. 이 게임에 새로운 룰이 있습니다. 웃으시면 탈락이에요.
킹,
오케이, 통과. 킹 아니, 킹콩이에요. 킹콩.
킹,
오케이, 통과.
킹, 킹,
오케이, 통과. 잘합니다.
어, 애매한데 오케이, 일 단계 통과.
킹.
오, 굉장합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킹.
오케이.
킹.
아쉽죠. 웃으셨기 때문에 탈락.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킹.
오케이, 통과.
킹.
오, 잘합니다. 아니, 그 게임은 아까 끝났어. 어, 아까 끝났어.
너무 바짝 붙어있지 않냐?
아쉽죠. 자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다고 박수 보내주시고요.
사회자 앞쪽 앞쪽.
오케이, 통과.
아, 세상에.
통과.
너 지금 메인이야.
아쉽지만 웃었기 때문에 탈락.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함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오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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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합니다. 통과. 오케이. 잘합니다. 오케이, 통과. 통과. 오케이. 아쉽죠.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자리로 들어갈 때 잘했다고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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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입니다. 아쉽지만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킹은 킹이라고 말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첫 번째니까 킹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통과. 아쉽죠. 웃었기 때문에 탈락. 네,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통과. 통과. 잘합니다. 오케이, 통과. 통과. 아, 지금 자리에 들어가겠습니다. 자리로 함께 돌아가겠습니다. 오, 잘합니다. 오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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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통과. 통과. 어우, 잘합니다. 통과. 통과.
한번 끊었어.
통과.
<laughs> 한번 너무 지루해서.
오케이, 통과.
많이 보시네요. 지금 막혀서 십육 분 돼서.
통과. 통과.
근데 이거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사람들일걸요?
통과. 통과. 통과.
안, 안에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어우, 많다. 통과. 통과. 오케이, 통과. 오케이, 통과.
통과!
킹,
통과! 통과! 통과!
홀리랜드가 아니네요.
네.
통과!
킹,
통과! 통과!
괜찮아요.
통과!
이것도 괜찮아요.
한 번 더.
시내, 시내뷰랑 홀리랜드 거랑.
음.
근데 얘 에스이부터 latency 거의 없어서
오케이, 통과! 오케이, 통과! 어우, 예. 두 번째는 난이도를 좀 많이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킹콩, 땅콩, 강낭콩입니다. 예, 연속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중간에 멈추셔도 탈락입니다. 자, 킹, 땅, 강낭 이렇게 연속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통과!
킹, 땅,
자꾸 풀리는 거예요?
오케이, 통과!
킹.
이거 인터넷 안- 안에서 한 그런 거 아니에요?
안 타요. 이거 안 돼요.
콩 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쉽지만 잘해.